정답은 1번이 정답입니다. 첫 장과 공차와 같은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수열 BN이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. 얘를 만족할 때 A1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지? 자, 일단 등차 수열 AN은 A1 더하기 n-1d인데 A1이 공차 D라고 같다고 했으니까 1 더하기 n-1d가 돼서 n은 nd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, 그리고 첫 번째 항이 똑같대. 그럼 B1이 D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지? 자, 그 다음. 그러면 여기 16, A 16번째 항은 16D고 B8을 찾아서 D를 찾으면 A1이 나오겠지? 그럼 이제 N이 1일 때부터 보면 B2는 N이 1이면 N이 홀수잖아. N이 1일 때 1이 홀수기 때문에 B2는 B1 더하기 2A1. 근데 얘도 D고 얘도 D니까 3D. N이 2면 B3은 짝수니까 밑에 거 B2 마이너스 1. B2가 3D 마이너스 1. N이 3이면 홀수니까 B4는 B3 더하기 2A 3. B3이 3D 마이너스 1이고 2배의 A3. 여기 A3 3D가 되겠지? 그럼 6D에 9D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. 4면 B5는 B4 마이너스 1이니까 짝수 9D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9D 마이너스 2. 5면 B6은 B5 더하기 2A5. B5가 9D 마이너스 2 더하기 2 곱하기 A5가 5D. 10D니까 19D 마이너스 2. N이 6이면 B7은 짝수니까 밑에 거 B6 빼기 1 19D 마이너스 3. 마지막 N이 7이면 B8은 B7 더하기 2A7. B7이 19D 마이너스 3에다가 A7이 7D니까 14D. 그래서 33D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죠. 얘가 33D 마이너스 3. 둘이 더한 게 4다. 둘 더해주면 49D는 7이 돼서 D는 7분의 1이다 라는 거죠. D는 7분의 1. 그래서 첫 번째 항과 첫 공차 같다고 했으니까 A1도 7분의 1이다.